희귀인들 사이에서 대표 브레인으로 꼽히는 세 분을 모셨는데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일 등을 눈앞에 두고 아쉽게 돌아간 김미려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왔어요. 아, 정말.
브레인.
아니 세상에 정답을 써놓고서는 불, 물로 바꾸는 바람에 제가 일 등을 놓쳤잖아요. 공동 일 등을.
그렇죠.
아, 나 물불 썼다가 뜨거워를 먼저 하길래 바꿨더니 뱀 머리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갈지자로 이렇게. 물불 가리지 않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둘째 이온이도 같이 왔네요. 이온이 안녕. 손 들어보세요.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야.
귀엽다.
만화 같아, 만화.
미니언즈, 미니언즈.
또 개인기가 또 있는 친구예요.
어머나, 개인기 시켰어?
자, 누구 저기 지퍼, 옷에 지퍼 없으신 분 지퍼를 달아드리거든요.
어, 지퍼 없어요.
네, 이윤아 일어나가지고 네.
어, 위에 지퍼 없어.
일어나서 지퍼 달아드려요.
네, 지퍼 달아주세요.
지퍼가 생겼다! 지퍼가 생겼다!
와! 아니, 아니, 지퍼가 생겼어요.
지퍼가 생겼어!
아니, 아니.
Unbelievable.
근데 나 답답하니까 지퍼를 좀 내려줘. 어, 답, 답답, 내렸다, 올렸다.
답답하다,
답답해.
아, 너무 귀엽다.
브라보, 브라보.
와, 너무 귀엽다. 매력 덩어리다. 귀엽다. 어, 너무 귀여워.
그 또 하나 있긴 한데 어떻게?
어, 그거 보여주세요.
하나
이거 한
그 요즘 저기 비트박스 잘하시는 분 도파민 아시죠?
알죠, 알죠.
아, 도파민 그거.
도파민처럼 동시에 두 가지 소리를 내요.
어머나.
어, 안 돼, 안 돼, 안 될걸?
지퍼 소리와 함께 사이렌이 울립니다.
어.
어?
자, 시작.
음... 음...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야. 다시 한번 더 우리 이온이 환영합니다.
야.